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로막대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요거는 차트 기초 시간에 우리가 본 자료인데요. 요걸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범위를 컨트롤 A를 눌러서 차트로 만들 범위를 설정해 주고 이렇게 해서 차트 삽입을 눌러도 되는데요. 이번에는 항목축을 이렇게 범위를 잡고요. 데이터 계열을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범위를 잡아서 차트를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가로막대 차트를 클릭하면 확인 하면 차트가 들어갔고요. 먼저 차트 제목부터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차트 제목을 클릭하고 수식 입력줄에 이퀄 눌러주시고 데이터 제목이 들어간 셀을 클릭해주고 엔터 쳐주면 이렇게 차트 제목이 데이터 제목하고 같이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축이 지금 여기 작은 거에서 큰 것으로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는데 이걸 반대로 큰 거에서 작은 거로 배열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축을 클릭해 주시고요. 서식에서 선택 영역 서식 누르고 항목을 거꾸로 이렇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됐죠. 그 다음에 요 값축 요거를 클릭해 주시고 이것도 밑으로 내려보고 싶잖아요. 요거는 레이블로 가서 레이블 위치를요, 높은 쪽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눈금선이 굳이 실선으로 되어 있을 이유가 없으니까 요걸 클릭해 주시고 주눈금선 옵션에서 요거를 채우기, 여기서 대시 종류를 여기서 점선으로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데이터 계열이잖아요. 막대가. 여기서 간격 너비는 요 막대 그래프하고 요 막대 그래프 사이, 요 사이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100으로 넓혀주면 이 막대가 이렇게 얇아집니다. 좀 눈에 안 띄나요? 300으로 해볼까요? 막대가 굉장히 얇아졌죠? 그래프 막대를 좀 두껍게 하려면 요거를 너비를 좁혀주면 되죠. 요거를 한 100 정도만 해주면 요거 막대는 굵어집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를 데이터 막대의 색상을 좀 변경할 수가 있는데, 여기 데이터 계열 서식에서 채우기 및 선에서 채우기를 색을 지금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단색 채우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색을 뭐 이런 걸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뭐 원하시는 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뭐 요거를 할까? 요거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뭐 요런 거 그냥 요런 다른 색 뭐 적당한 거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다 같은 색인데 다른 데 클릭해 보겠습니다. 요거 막대를 클릭하면 막대가 전부 선택이 되잖아요. 그 데이터 계열이 전부 선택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거 하나만 더 클릭하면 이렇게 그것만 선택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요거의 색상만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채우기 해 주시고요. 요거는 제일 그 예산이 큰 거니까 예산이 큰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좀 진한 색, 이런 식으로 표시해 주면 우리가 강조하고 싶은 것만 이렇게 색상을 변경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요 다시 차트를 선택하고요. 여기다가 요 위에 부서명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요 값 아래에다 요 예산 $1000 뭐 이런 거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차트 디자인에서요, 차트 요소 추가해서 축 제목 가로를 하나 넣어주고요. 그리고 요쪽으로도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으니까 축 제목을 세로로 하나 넣어주시고요. 축 제목 세로로 들어간 거를 선택해서 위로 옮겨 주시고요. 축 제목을 밑으로 빼야 되는데 일단 공간이 없으니까 요쯤에다 빼놓고요. 요 그림 영역 이렇게 하면 요 그림 영역만 선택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좀 위로 당겨 주겠습니다. 클릭 위로 하고 축 제목을 조금 위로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요 축 제목은 요 가운데쯤으로 위치를 변경시키고요. 요 축 제목에는 요 예산 $1000 요걸 입력하고 싶은데요. 그러면은 아이고, 이렇게 범위를 잡으시고 단위가 1000 US 달러다 달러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를 요 축 제목을 클릭하고 요거는 이거를 가로 방향으로 입력하는 게 좋을 것 같잖아요. 그러면 텍스트 옵션, 텍스트 상자, 텍스트 방향 가로로 이렇게 해주고 요거를 범위를 잡으시고 여기는 가로 열고 부서명 이렇게 해주시고 가로 닫으시고 이렇게 놔두죠. 뭐 됐죠? 이렇게 하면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차트의 배경이 지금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차트 옵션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채우기가 자동이에요. 그럼 요거를 단색 채우기를 하면 이렇게 배경이 색이 채워지는데 이 배경이 적절치 않으니까 이런 거로 이렇게 바꿔준다든가 뭐 해주시면 되고요. 그라데이션 채우기는 이런 거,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 요거는 일단 좀 이따 하겠습니다. 요거 컨트롤 G를 눌러주시고 패턴 채우기 이런 거 여기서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패턴이 채워지고요. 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거를 제가 여기 그림을 하나 갖다 놨는데 요런 그림으로 요 막대 그래프를 만들고 싶어요. 돈을 이렇게 쌓아가는 것처럼 해서. 그럴 때는 요 계열 막대를 선택해 주시고요. 채우기에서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를 선택하시고요. 이 그림을 삽입합니다. 여기를 그러면 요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거는 지금 늘리기를 해놔서 그런 거거든요. 요걸 쌓기 이렇게 하면 그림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림이 너무 적으니까 조금 키워주겠습니다. 조금 키워주고요. 그리고 일단 이 차트의 배경을 없애주겠습니다. 차트 영역 서식에서 채우기에서 채우기 없음이나 자동으로 해주시고요. 요게 그림이 조금 양쪽으로 조금 커졌으면 좋겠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림도 이렇게 조금, 요것도 밑으로 조금 크게 해주고 위로는 조금만 크게 해주면, 예, 그러면 조금 나아졌죠. 그 다음에 우리가 차트 배경 설정하는 걸 아까 했는데 요번에는 차트는 놔두고 요 그림만, 그림의 배경도 우리가 좀 바꿔줄 수 있거든요. 단색 채우기 이런 거, 또는 뭐 그라데이션 채우기, 또는 패턴 채우기. 그래서 원하는 패턴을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가로막대 차트를 꾸미는 것을 좀 해봤고요. 오늘 강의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